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오늘 읽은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I statement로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얼핏 생각하면 사도 바울 본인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렇게 읽히는데 생각하다 보면 좀 혼란스럽게 느껴지곤 합니다. 이 과연 누구에게 하는, 정말 누구의 어떤 상태에 얘기하는 걸까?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성령 충만을 경험했고, 그래서 수없이 많은 시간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데 스스로를 가리켜서 왜 나는 육신에 속한 자다, 죄 아래 팔린 자다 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어떤 이들은 그래서 이 본문이 사도 바울의 과거의 경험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이해하는 것 같아요. 과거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 유대교의 율법 아래 살았을 때 내 자신이 이러했다, 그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죠. 사실 그렇게 생각하기에도 이상한 점들이 있어요. 본문의 동사들이 오늘 이 14절뿐만 아니라 본문의 주요한 동사들의 시제가 전부 현재형으로 쓰여졌거든요. 나는 육신에 속하였던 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씁니다. 왜 사도 바울이 사도로서 살아가고 있는, 복음의 사도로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자신이 육신에 속한 자다, 죄 아래 팔린 자다라고 이야기하는가 생각하면 이게 꼭 과거 얘기 같지만은 않죠. 또 뒤에 이어지는 8장 내용과도 한번 연관시켜 생각해 보면요, 7장에서 8장 스토리가 그런 거 아니에요. 마치 이렇게 들리죠. 자신이 과거에는 육신에 속하고 죄에 팔린 자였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되었습니다라는 그런 이야기 같은데, 그래야 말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현재형으로 써놓으면은 계속 쳇바퀴 도는 것 같아요. 나는 육신에 속한 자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을 누렸고, 그런데 여전히 나는 육신에 속한 자다, 이런 얘기 같아서 참 혼동스럽습니다. 주석가들이 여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의견들을 내놓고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못한 것 같아요. 어느 한 분의 의견이 모든 신학자들에게 다 받아들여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떤 이들은 이 본문의 내용이 꼭 사도 바울 개인에게 국한된 경험이 아니고 모든 사람 일반에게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을 포함시킬 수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고요. 어떤 인간은 구약시대 살았던 유대인들을 전형적으로 묘사하는 것이어서 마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의 그 영적인 흐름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로마서 7장 거듭나기 전, 로마서 8장 거듭난 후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데 뭐 전부 거의 비슷한 이야기처럼 느껴지죠. 그렇다면 왜 과거에 그랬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지금 이렇다라고 쓰고 있는지 충분히 설명이 안 됩니다. 어쩌면 제가 너무 필요 이상으로 논리적으로 깊이 생각하려고 애쓰는 건지도 모르죠. 대부분의 성도들은 아마 이 7장 본문을 읽으면서 아 그래 내가 바로 그렇다라고 무릎을 치면서 또 가슴을 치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요. 정말 우리는 그냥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잘 이해는 안 가지만 논리적으로는 들어맞지 않는 것 같지만 모두 육에 속한 자, 죄에 팔린 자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도 바울처럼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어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거죠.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왜 그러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지만 내가 마음 깊이 원하는 일과는 상관없이 나는 늘 내 몸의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을 따라 악을 만들어내며 살아간다. 청교도들은 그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실존적인 모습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구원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닌 거죠. 성령 영접하는 기도 한 번으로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을 영접하게 되면 그날로 구원받아서 거룩한 삶이 시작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고 모든 것이 문제가 해결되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성령을 영접하게 되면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곤고한 싸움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아무렇지 않게 살았던 내 삶이, 내 생각이, 내 행동들이 뭔가에 부딪히게 됩니다. 저항을 받게 됩니다. 이전에는 그냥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면 됐는데 성령 하나님 영접한 이후에는 내가 원하는 일과 내가 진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원하는 일과 내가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 사이에 괴리가 생겨나게 됩니다. 내 마음속 정말 깊은 곳에 내가 살고 싶은 모습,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이 있는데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괴롭고 삶이 고단하죠. 차라리 남들처럼 안 믿는 사람들처럼 마음껏 죄짓고 마음껏 미워하고 마음껏 혈기 부리고 마음껏 탐욕 부리고 그렇게 살면 좋겠는데, 그렇게 살면 차라리 나을지 모르는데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늘 그러면 안 된다고, 내가 더 낮아져야 한다고, 내가 더 꺾여져야 한다고 자꾸만 내 스스로를 부인하는 목소리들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보여주는 인간은, 특히 우리 믿는 이들은 참 복잡한 존재입니다. 구약 성경 속에 드러나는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구약 성경 속에 드러나는 인간은 참 심플하게 느껴집니다. 지난 수예배 때도 이 그림 보여드리면서 나눴지만은 구약 시대 때는 저렇게 분명하게 인간이 거룩한 인간, 속된 인간으로 나눠집니다. 정결한 인간, 부정한 인간으로 나눠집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났으면 그냥 정결한 인간이에요. 뭔가 부정한 것에 접촉하더라도, 그래서 잠시 부정해지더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과 정하신 예식에 따라서 그것을 행하면은 다시 정결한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한 사람은 그냥 거룩한 사람이에요. 그건 무슨 죄된 생각을 하든지 그 영혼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따지지 않습니다. 거룩한 제사장들, 거룩한 레위인들은 그냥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심플하죠. 하지만 복음이 점진적으로 계시되는 것처럼 모든 진리의 모든 면들이 다 그런지, 인간에 대한 계시도 그렇게 점진적으로 드러나는 것인지, 신약 성경에서 보여지는 인간은 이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영접한 사람들은 그 영혼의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율법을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 율법이 보여주는 세상이 참 아름답고 거룩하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라고 명하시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면 정말 그렇게 거룩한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들의 육신입니다. 육신에 들러붙어 있는 죄의 경향성들이 우리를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움직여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죄의 열매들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나오는 성도라는 인간은 저렇게 단순하게 분류되지가 않습니다. 복잡해집니다. 모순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로마서 7장에서 묘사되는 이것이 놀랍도록 솔직한 사도 바울의 실존적인 모습 그대로입니다. 논리적으로는 잘 들어맞는 것 같지 않지만 이것이 실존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참 놀라운 일이죠. 이 이방인들의 사도 바울이, 이 신약 성경의 거의 대부분을 쓴 사도 바울이 이 세계 기독교회를 그 운동을 일으킨 주역 중에 한 명이었던 이 사도 바울이 그 내면으로는 우리와 별로 다르지 않은 겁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사도 바울의 내면에는 우리들과 똑같이 선과 악이 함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내면에 늘 착한 생각, 늘 거룩한 생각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내면에도 악이 있습니다. 수많은 죄의 유혹이 있습니다. 수많은 미움이 있고 음란이 있고 탐욕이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다. 그런 죄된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가라앉기를 계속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과 함께 곤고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의 내면에도 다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는 격렬한 영적 전쟁들이 계속됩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는 사도 바울의 7장에서 묘사하는 이 인간을 religious person, 종교적 인간이라고 했어요. 이 본문 속에 나라고 표현되는 이 사람은 종교 덕분에 율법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을 알게 된 덕분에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유대교의 종교적 훈련을 받고 특히 바리새파로서 열심히 율법을 진지하게 공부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죄에 대해서 더욱 민감하게 깨닫고 괴로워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만 그랬던 건 아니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도 그랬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호의를 얻고자 더 좋은 종교인이 되고자 애를 쓰면 쓸수록 절망에 부딪힙니다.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생애와 일기라는 책을 보면은 과거 한 200여 년 전에 북미 원주민 선교하셨던 선교사님들의 기록에 보면은 많은 원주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일 처음 일어나는 반응들이 크게 두려워하고 애통해하는 경험입니다. 두려움 속에 떨면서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자신의 죄 때문에 두려워 떨면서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는 일들이 어떤 이들에게는 며칠 동안, 어떤 이들에게는 몇 주 동안, 어떤 이들은 몇 달 동안이나 계속됩니다. 저도 처음 성경을 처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읽었을 때 구약 성경에서 그 어미나 아비를 저주하는 자는 돌로 쳐 죽일지라는 그 말씀을 읽고 뒤통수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처럼 큰 충격을 받았었어요. 암투병 중이시던 어머님을 마음속으로 저주했던 제 자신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그냥 추상적으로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정말 죄인이구나. 과거 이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나는 정말로 돌 맞아 죽었어야 할 죄인이구나라는 사실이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매여 있는 종교적인 인간은 죄 많은 자신의 모습에 직면하게 되면서 그 영혼이 눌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는 그 공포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역설적으로 희망의 시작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이 종교적 인간은 자신을 정확하게 진단하기 시작한 겁니다. 나는 병 걸리지 않았다고, 나에겐 의원이 필요 없다고 뻗대던 이가, 아, 나는 아픈 사람이구나, 나는 병든 사람이구나, 나는 큰 낭패를 당하게 된 사람이구나 라고 깨닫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악인에게는 그런 갈등이 없습니다. 짐승들에게도 그런 갈등이 없습니다. 물결을 따라 휩쓸려 떠내려가는 사람들은 그 물살의 저항을 느끼지 못합니다. 오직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들만이 그 물살이 얼마나 거센지를 절감하게 됩니다. 죄에 떠밀려가는 이들은 죄의 파괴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니 스스로의 죄성에 대해서 괴로워하는 자들은 자꾸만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기 때문에 곤고한 이들은 희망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이들은, 곤고하지 않은 이들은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에 보여주는 인간의 내면입니다. 이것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이들은 타인에 대해서도 훨씬 너그러워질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모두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는 모두 다 싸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성도분들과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부부가 함께 참석했어요. 그래서 한 남편분이 서로 돌아가면서 뭐 얘기하는 자리였는데 남편분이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좀 말하자면 홀리한 이야기를 이렇게 했어요. 그 앞에 앉아있던 아내가 원래 좀 우스갯소리도 잘하고 좀 입도 좀 거치신 분이었는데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고는 가증스럽기는 그러면서 한마디 툭 내뱉습니다. 모두들 깜짝 놀라면서도 웃어넘겼는데 그 모습을 보고서 갑자기 제 안에 탁 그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아니야, 가증스러운 게 아니야. 저건 위선 떠는 것이 아니야. 저건 노력하고 있는 거야. 스스로의 죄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거야. 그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우리는 모두 다 노력 중인 거죠.
입이 거칠어서 남에게 상처 잘 입히는 사람도, 또 혈기 자주 부리는 사람도, 음란과 탐욕에 붙들리는 사람도 모두 다 그 내면에는 남들이 알지 못하는 양심의 가책과 또 후회와 한탄과 많은 싸움들이 복잡하게 요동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갈등이 내면에 있다는 얘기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직하게 사도 바울처럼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음을 고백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스스로에 대해서 자긍하지 않고 스스로의 죄성을 경계하기를 쉬지 말고 그 자리를 떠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내 자신을 불쌍하게 여기며 동시에 다른 성도들도 불쌍하게 여길 수 있을 겁니다. 누군가 내게 상처를 입히더라도, 누군가 좀 모자란 연약한 모습을 보이더라도 <clears throat> 그래, 당신도 곤고한 사람이군요. 당신도 싸움을 싸우고 있군요. 라고 가엽게 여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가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서로를 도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해합니다 라고, 많이 힘드시지요 라고 서로 손잡아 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함께 서로를 긍휼히 여기고 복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